다시 켰어요, 그냥. 알림이 안 떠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 많아요. 알람이 뜰 텐데. 왜 다들 안 오지? 아, 사람이 없으면 다른 사람도 안 들어와요, 다. 제가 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사람이 하나도 안 오네요. 다시 켰는데도 안 오면 그냥 끄는 수밖에 없습니다. 조심히. 오늘은 좋게 틀린 것 같아요. 뭐 혼잣말 해봤자 좋은 건 없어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하얘 보이지? 이상하네. 아, 사람이 없다. 아무 요일에다가 켠다고 공지를 했었는데. 아무 요일에나 켠다고 해서 근데 어쩌다 보니까 루루라는 이름이 생각나서 루루TV로 결정을 한 거고요. TV를 붙인 이유는 TV 붙여도 뭐 상관없잖아요. 근데 TV를 붙여도 저는 TV를 붙이는 게 좋아가지고 그냥 룰루라고 하면 이상하잖아요. <coughs> 한 명 왔다, 이번에는. 한 명 인사해 주세요. 이거 액괴가 작고 이렇게 하얗게 보여요. 이거 원래 되게 누라거든요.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. 한 명 눈팅하지 마세요. 눈팅 금지라고 안 써놨지만 제가 실시간이라고 써놨거든요. 실시간이니까. 한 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그러면 있으면요. 눈팅 안 하고 있다는 그거를 좀 알고자 있어. 뭐지? 눈팅 누구예요? <coughs> 좋아요 눌렀. 이거 월요일이 없어요, 설마. 아까는 진짜 한 명도 안 들어와가지고 이거 잘못 그거 다시 키면 어떻게든 사람이 들어오겠지 하는 생각으로 켰는데 사람이 들어왔어요. 지금 2분 몇 초쯤에 들어오셨거든요. 지금 누가? 인사 좀 해주세요, 제발. 취소됐고요. 아까 이거 오류인가요, 설마? 눈팅하지 마세요.
좋아요가 또 눌러줬군요. 저 눈팅 하면 되게 좀 그렇군요. 누구죠, 지금? 아, 장난치지 마세요. 제발. 인사 좀 해주세요. 누구신가요? 아씨! 나나인 줄 알았어! 나나야? 하지 마! 나 다른 사람인 줄 알잖아? 너 좋아요 취소 왜 했어, 아까? 아씨, 다른 사람이었으면 내가 완전 열받았을 텐데, 지금. 너라서 참는 거야. <clears throat> 나 루루라는 이름이 갑자기 생각났어. 킥킥 왜 그래? 너 감기 걸렸어? <clears throat> 이 애괴 지금 착각하지 마. 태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당. 고래를 삼켜버렸당. 아, 나 그 노래 알아. 나 욕하는 거 아니야. 그, 시 어쩌저쩌고. 이게 누라다고? 진짜? 노래? 아, 그러고 내가 큰 바품 보여줄게, 잠만. 씨발하지 말라는 거야. 자, 내가 아주 큰 바품을 보여줄게. 나나야, 잘 봐봐. 이거 되게 커, 바품이. 아. <laughs> 누구지? <laughs> 야. 소리 다 들려. 아, 진짜. 서훈이는 내 동생이야, 난. 아, 너 알지? 근데 서훈이 요즘 실시간 안 하더라. 너. 아까 했는데 진짜 사람이 하나도 안 들어왔어, 완전. 10분 넘었는데도 사람 안 들어오면, 안 들어오는 거라고 봐야지. 두 명으로 뜨는데. 아, 두 명 맞구나. 이제 딱 두 명만 더 들어오면 초키를 할 수 있단다.
슬라임처럼 만져야지 느낌 좋은데, 어? 느낌이? 그래. 근데 이거 느낌이 좋긴 좋아. 그럼 내가 슬라임처럼 만져볼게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슬라임 맞아? 말랑말랑 슬라임 푹신푹신한데 이것도 약간 푹신푹신하긴 해, 느낌이. 배터리 59%야. 나 슬라임 만질 때 약간 이걸 하거든, 이렇게 콕콕. 지금 슬라임처럼 만지는 중이야. 서훈이 나갔니?
언니 채널 이름이 뭐야?
바꿨어.
어?
바꿨어.
바꿨다고?
어? 채널 이름 바꿨어.
이름이 뭐냐고?
루루TV. 서훈이가 물어봐서 서훈이한테 이름 바꾼 거 안 말했거든. 근데 이름은 바꿨는데 계정 그 젤리스틱을 해가지고 구독자 똑같아 지금. 17명 똑같아. 구독자 똑같이 하려고 헷갈리지 않게. 실시간도 되게. 작은 소녀 달콤한 이야기 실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 실시간 되는 계정이 실시간 되는 계정이 곰솔TV까지 합해가지고 2개밖에 없어. 그래가지고 이걸 했어. 젤리스틱 이름 바꾸고 사진도 바꿨고 그 넓은 화면 그것만 못 바꿨는데 지금 바꾸려고 찾아보는 중인데. 얌얌이님 안녕하세요. 아씨! 야! 나나야! 얌얌이님 처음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지금 한 명만 더 들어오면 좋기! 지금 야, 나나야? 지금 여기 다른 분도 계시는데 그렇게 말하면 안 돼. 한 명 눈팅이요? 아, 한 명은 사실 제 동생입니다. 한 명 눈팅 맞아요. 서훈아, 서훈이 있어 지금? 너?
어?
있냐고.
나 지금 나갔는데?
지금 한 명 더 들어왔어. 아, 아, 근데 지금 제 동생이 나갔답니다. 아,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요. 동생이 <clears throat> 소리를 크게 들리면 울리잖아요. 제가 말하는 거랑. 그래가지고 들렸어요. 다시 들어옴. 아, 똑같은데? <laughs> 아, 이제 한 명, 네 명! 아, 성원이가 들어와서 그런가? <coughs> 네 명인 거 다 뜨시죠? 아, 씨. 서훈이가 나갔답니다, 지금. 나가면 원래 이렇게 바뀌죠. 4명 아니고요. 지금 3명 채팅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얌얌이님, 저 반모는 다 봤고요. <clears throat> 반모를 왜 안 걸으시지? 제가 반모자가 별로 없습니다. 있긴 해요. 근데 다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렇게. 이제 한 명 나갔네요? 맞아요. 지금 채팅을 2명밖에 안 하기 때문에 2명이 맞는 거예요. 아, 눈팅이요? 눈팅 이유 좀 적어주세요. 뭐 하러 간다. 뭐 그런 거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다른 영상을 보고 온다. 아니면 뭐 할 게 있다. 그런 거요. 아, 네, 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러면 그 지금 3명이거든요? 한 명 눈팅 중이네요? 아, 그러면 눈팅 되고요. 이따가 들어오시면 돼요. 이따가 속키를 할 때 그때 들어오세요. 언젠진 모르지만 아무튼 들어오셔야 됩니다. 저도 좀 있으면 밥을 먹어야 되긴 해요. 약 1시간 정도 있다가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한 명 눈팅이죠, 지금? 얌얌이님 좋아요, 구독 누르시고 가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, 얌얌이님. 아, 제가 갑자기 다른 데 들어가졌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 혹시 렉 걸리시나요?
나나야, 쓸데없는 말은 그만. <coughs> 얌얌이님 좋아요, 구독 누르셨나요? 구독, 좋아요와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. 아, 이제 얌얌이님이 구독을 하셨으면 좋았는데 하셨으면 좀 말 좀 해주세요. 제가 별 신경 쓰진 않아요, 근데. 4명이네요. 나가가지고 그런가, 지금? 얌얌이님이 구독을 하셨을 것 같아요, 아마. 그러면 지금 18명이에요. 그러면 2명만 더 구독을 하면 제가 그거를 할 겁니다. 아, 그래? 렉 걸려서? 아, 나 갑자기 다른 데 실시간이 들어갔어. 내가 누르지도 않았는데 자기 잘못 눌러줬나봐. 그래, 3명으로 바뀌었고. 아, 그러면 누구지, 그러면? <clears throat> 얌얌이님 나가셨나요? 아, 진짜. 지금 혹시 계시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, 다들. 지금 3명이, 지금 1명이 채팅 중인데 어떻게 이렇게 3명으로 뜨죠? 이상하네요. 이게 오류가 좀 있긴 해요, 가끔씩. <clears throat> 아무튼 지금 이 나나 빼고 있으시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아까 나나처럼 좋아요 누르면 약간 얌얌님 제발 채팅 한 번만 해주세요. 아까 나가신 것 같네요. 얌얌님 몇 분의 마지막 채팅이 6시거든요? 6시에 채팅을 하시고 그 이후에 지금 채팅이 하나도 없으세요. 지금 채팅을 4번, 5번 하셨거든요. 이렇게. 그럼 3분 지났네요. 3분. 아, 3명 눈팅 뭐예요? 나가셨는데 채팅은 2명밖에 한 명 아는데 지금 너밖에 안 해. 지금 <clears throat> 한 명으로 떠야 되는 거 아니야? <coughs> 네가 나갔다 온 건 다시 바뀌었고 근데 언제는 오래일지 모르겠지만 그 5명, 6명, 7명까지 간 적이 있거든? 한 명 나갔다. 2명. 2명인데 그 누구랑 거지. 난 그걸 궁금해 너무. 지금 한 명 채팅 중이고 또 한 명이 눈팅을 한다는 거야. 누굴까? 있으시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그 일단은 확인이기 때문에 좋아요는 오류가 아닌 것 같아요, 진짜. 아, 한 명 줄었다. 아까 오류였나봐. 일단 얌얌이님 밥 먹고 오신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보자. 좋아요 취소 뭐야. <clears throat> 일단 <clears throat> 이거 너무 오래 만졌다. <clears throat> 나도 손이 아파 지금. 너무 오래 만졌어. <clears throat> 이게 진정한 슬라임이야. 내가 이거 실시간 끝나고 구독자가 얌얌이님이 구독하셨는지 한번 보러 가야겠어. 근데 얌얌 오늘 진짜 새로운 사람 조금 한 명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은데? 원래 새로운 사람 잘 안 들어오거든 나한텐. 근데 들어오셨는 반모를 또 안 거시네 근데. 반모자가 있으면 좋긴 해. 근데 좀 어색하잖아 처음엔. 그게 문제지 약간. 응? 바로 그거지. 눈팅을 하는 거야. <laughs> 맞나요? 눈팅 하려고. 눈팅을 하려면 이유를 대줘. 얌얌이처럼 이유를. 밥을 이렇게 일찍 먹을 리는 없겠지 너도? 근데 밥을 왜 이렇게 일찍 먹으세요 다들? 이상하다. 나만 내가 늦게 먹는 거구나?
나 원래 6시 넘어서 먹었다가 요즘은 언젠가부터 7시 넘어서 먹기 시작했어, 동생이랑. 아, 이거 느낌이 완전 좋아. 근데 이거 이 색깔이 또 연하게 나오네. 아, 이거 화면 되게 좀 이상하다. 이거 원래 진한 거야. 나나야, 보고 있는 거지? 맞지? 너 눈팅하지 마. 너는 사람 없는 데서 채팅하는 걸 좋아하구나. 아까 보니까 그러던데. 나도 사람 없는 데 가서 막 소통해주고 그런 거 좋아. 근데 문제는 심심하다는 거지. 보기만 하면 좀 심심하잖아. 뭐 재밌는 거 할 수도 없고 걔가. 그래서 내가 보는 채널은 거의 다 웬만한 거 빼고는, 어른들이 하는 거 빼고는 거의 다 구독자가 없는 애들이야. 걔네들 내가 그래가 좀 도와줘가지고 실시간 많이 들어가지고 하는데 걔네들 가끔씩 하니까 내가 잘 못 들어가지. 그래서 유튜브 볼 게 거의 없어. 진짜로. 심심해. 오늘 수업을 3시간 했더니 너무 힘들어. 근데 또 유튜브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난 유튜브를 이렇게 공짜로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아. 원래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약간 방송과 나와가지고 해야 된다는데 대학교로 나와야 돼, 원래. 성인은. 성인 되면 대학교 나와서 하는 게 낫잖아? 근데 난 이렇게 하는 게 좋아, 그냥. 부모님이 이제 하지 말라고는 해. 근데 부모님 없을 때 <coughs> 해주면 돼. 나 실시간 끌게. 얌얌이님이 지금 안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계속 더 기다려봤자 나만 지칠 것 같아. 나 지금 너무 힘들어서 20분 내가 이제 끌게. <clears throat> 안녕. 나는 잘 가.